안녕하세요. 좌충우돌 준준이네 준준이 애비입니다. 준준이들 어린이집 학예 발표회인 죽림 페스티벌을 보기 위해 준준이네는 통영시민문화회관에 왔습니다. 로비에 준준이와 친구들이 고사리 손으로 예쁘게 빚어놓은 도자기들이 있던데 학예에 온 걸 제대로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작은 손으로 오물조물 만들었을 거를 상상해보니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그리고 복도에는 아이들의 포스터가 하나씩 붙어 있는데 오늘의 주인공이 우리 아이들이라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포스터를 준비해주신 선생님들 센스가 정말 최고입니다. 준준이들은 어린이집에서 가장 막내이고 이제 갓 두돌된 아이들이라 무대 완성도에 대해서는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홀에 들어오니 뭔지 모를 긴장감이 드네요. 어느덧 예정된 시간이 다가왔고 엠씨도 나오셨습니다.
에스비에스에서 <laughs> 나오셨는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는 거는 오늘 이 순간은요, 오직 이 순간입니다.
우리 준준이들 두려움에 울지 말고 떨지 말고 침착하게 무대를 즐기고 내려오기만 바랬던 순간입니다.
부모님들은 박수와 함께 하겠습니다.
일곱 살 형아 누나들의 멋진 오프닝을 시작으로 죽림 페스티벌이 시작되었습니다.
친구들 만나보겠습니다. 자, 박수 소리는 작게 해주세요, 처음에. 자, 우리 친구들 모실게요. 햇살만 플리퍼니 나옵니다. 솜사탕, 그리고 슈바두바. 이야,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어떡해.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안 돼, 소리 크게 하면 안 돼. 쉿, 쉿. 얼마나 지금 떨리겠어요, 지금. 자기 지금 세 살 인생 중에 지금 제일 크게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지금. 이야, 설마 아무도 안 오는 거야, 지금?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어, 미안해. 빨리 시작할게. <laughs> 자, 자, 선생님 준비되셨을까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빨강,
야, 요, 걱정은 기우였을까요?
노랑, 달콤한
박수하겠습니다. 박수와 함께
파란 솜사탕 줄까요? 노란 솜사탕 줄까요?
간다. 어야, 하.
빨강, 빨강, 파랑, 파랑,
<laughs>
달콤한 솜사탕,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꾸 하늘 높이 날아라 풍뎅이 풍뎅이 고! 오늘따라 네가 보고 싶어 따르릉 때마침 네 전화가 울려와 카라멜 라떼처럼 달콤한 네 한마디 두근두근 날 볼 생각 있는 맘이 설레 설레어와 나 여기 있어 이렇게 나만 보며 기다렸나 엄마의 말처럼 초콜릿처럼 너를 기다려 waiting for you. 거기 있어 거기 서 있어 이렇게 나만 보며 기다려 너 하얀 솜사탕처럼 초콜릿처럼 together forever with you. 막내 파랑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땡 달콤한 솜사탕 빨간 솜사탕 줄까 파란 솜사탕 줄까 노란 솜사탕 줄까 풍뎅이 풍뎅이 고! 하루 종일 날 보고 안 된대도 왜일까 네가 자꾸 보고 싶어 이상해. 나 정말 솜사탕에 걸린 것만 같은데 책임져 내 맘속에 들어온 너 안아 안아줄래. 나 여기
자, 간다! 뛰어! 뛰어!
이렇게 나만 보며 기다렸나 엄마의 말처럼 초콜릿처럼 너를 기다려 waiting for you. 거기 있어 거기 서 있어 이렇게 나만 보며 기다려 너 하얀 솜사탕처럼 초콜릿처럼 together forever with you. 나 여기 One, two, three, three, two, one.
자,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박수로 함께 하겠습니다.
복잡하고 어지러워도 재미도 있을 거야 신날 거야 더 힘차게 걸어보자. 울퉁불퉁 거친 길들 위 차곡차곡 쌓인 영원히 남을 거야 마음속에 이 주문을 외워보자. 슈파두파 슈파두파두파 슈파두파 슈파두파두파 슈파두파 슈파두파두파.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즐길 거야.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면 돼.
<laughs> 우리 한번 잘했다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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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우리 친구들 보자 한번 무대에 적응했는지. 자리야, 엄마 아빠께 멋지게 인사 감사합니다. 어, 미안해. 오, 그래. 오, 우리 친구 보셨어요? 보셨어요? 우리 친구 인사. 어, 미안해. 두 번 안 시킬게. <laughs> 자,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출발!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잘했다. 어, 우리 친구 양쪽에 있는 친구는 오늘 역할이 뭐였냐면 이 무대의 중심을 딱 잡아주는 역할이었습니다. <laughs> 네, 제일 큰, 아주 비중이 큰 역할이었거든요. 네, 좋습니다. 아, 무대에 불
각 나이 각 반별로 여러 무대들이 전부 다 좋았지만 그 중에 칠 세 형아 누나들의 무대들이 모두 인상적이었습니다. 엠씨분의 안내를 들어보니 칠 세 아이들에게는 이 공연이 그동안 정들었던 어린이집에서의 마지막 졸업 무대라고 보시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졸업을 앞두고 친구들과의 마지막 추억이 되며 부모님께 저 이만큼 성장했어요 라고 보여주는 것 같았고, 사랑으로 보살폈던 이 아이들을 이제는 졸업시켜야 하는 선생님들의 애틋함이 전해져 정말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자, 과연 삼 번이 나올 것인가? 와! 삼 더하기 삼은 육 번! 대박! 어머니, 어떻게?
마지막 경품 추첨을 하며 즐거웠던 죽림 페스티벌도 끝을 향해 달려갑니다.
아하! 그렇지! 아싸! 아, 예! 어르신들 나오시다, 어르신들.
피날레 무대는 원생이 모두 나와 합창을 합니다.
아, 뭐, 손도 흔드네. 어.
우리 준준이들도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기를 바라며 죽림 페스티벌 마지막 무대를 보시겠습니다.
자, 우리 부모님들 앞으로 나오시면 안 됩니다. 부모님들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네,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자리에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부모님들 하나 둘 셋 하면 누구누구야 사랑해 한번 크게 외칠게요. 준비되셨죠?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자, 준비됐을까요? 준비됐을까요? 네, 그러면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마지막 무대, 행복의 날개 출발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박수 함께 하겠습니다.
힘들어도 외로워도 웃을 수 있어요. 행복이 내게 아래서 꿈꿀 수 있으니 지친 맘 기대고플 때 나를 봐주세요. 늘 위해 기도할 거예요. 언제라도.
힘들어도 외로워도 웃을 수 있어요. 행복이 날개 아래서 꿈꿀 수 있으니 지친 맘 기대고플 때 나를 봐주세요. <laughs> 늘 위해 기도할 거예요. 언제라도.
마음 모두 드릴게요. 엄마 고마워요. 이제는 내가 지켜줄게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누구누구야 사랑해 한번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학부모가 되고 학예 발표회에 처음 참석해 보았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보는 모든 순간이 정말 좋았습니다. 상상 이상으로 무대를 잘 즐겨준 우리 준준이들 정말 최고였고 열정으로 준비해주신 선생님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준준이들 행복한 어린이집 생활하며 잘 성장하고 내년에도 신나고 즐겁게 끼와 매력을 뽐내어 주길 기대하고 바라봅니다. 자, 충우돌 준준이들 화이팅!